와, 저 지금 너무 떨려요. 어떻게 <laughs> 소녀시대 선배님과 원더걸스 선배님을 이렇게 한꺼번에 인터뷰하다니. 정우 씨, 저랑 같은 마음인가요?
아, 네. MC 첫날 이렇게 회사 선배님들 인터뷰를 진행하려니까 지금 상당히 긴장되는데요. 하지만 패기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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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음악 중심의 MC 우.
주,
호
와, 정우.
민주.
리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두 분 오늘따라 이곳이 음악 중심이 아니라 음중 왕국 같은데요. 아니 너무 눈부신 거 아닌가요?
오.
여러분, 이제 끝이에요. 아쉽지만 끝.
뭐야. 방금까지 우리 좋았잖아요. 친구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끝이라고요?
제가 말하는 끝은 여름의 끝이요. 여름의 끝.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간다 생각하니까 살짝 아쉬운 거 있죠.
그렇다면 리노 씨, 우리 오늘 여름의 끝자락을 제대로 즐겨보는 건 어때요? 그래서 씩 하고 웃기만 해도 다들 도미노처럼 쓰러진다는 여심사냥꾼 정우 출격 완료했고요.
이리 오너라. 꾼 중에 꾼 소리꾼 리노도 애초에 벌써 도착했습니다.
와우.
오호.
마지막으로 바람과 함께 등장한 전설의 소리꾼 두둥, 저희 스트레이키즈의 컴백 무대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소문난 꾼들의 모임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네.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가 고백 하나 해도 될까요? 우리 리노는요, 안 챙겨주는 척 은근히 다정해요. 리노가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우는요, 은근히 낯가려요. 북구댕이라니까요.
허허.
오늘 음중에 핑크빛 브로맨스 무대들이 가득 펼쳐진다는데 저희도 빠질 수 없잖아요.
남다르다 했어요. 어떤 분들이 기다리고 있죠?
샵 0505번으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용 문자 메시지는 100원이 부과됩니다.
네, 그리고 생방송 앱 투표는 아래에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 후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오늘도 투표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생방송 투표를 시작해볼까요? 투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음중스쿨로 전학 온 반가운 얼굴들. 정우씨, 필기 다 했으면 이거 좀 보여주세요.
아, 잠만 잠만. 저도 아직 진짜 못했어요.
아니, 오늘 수업 진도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 제 말이요. 벌써 반이나 지나갔잖아요. 쇼 음악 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할
기대할
쇼쇼쇼.
쇼쇼쇼. 안녕.
안녕.
안녕.